돌려요? 말아요.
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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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가.
돌려요? 돌릴게요.
그라이? 텔포는?
텔포! 텔포!
아니 씨발 점멸을 빼고 드냐.
어, 전멸은?
<laughs>
일단 일레븐 큐인데 아마 이현마 할 거야.
오, 스킨 개 이뻐. 어떡하지?
졸라 예쁘다니까 그거.
개, 개 이쁘덩.
저게 다른 상품이지.
이쁘땅. 어. 어.
우땅. 오, 오, 오.
야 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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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ttom을 봐. 얘들아 얘들아 아래 봐 아래 봐 아로마.
어?
쟤네 왜 저기 있어? 나도 가야 돼?
뭔가 왔어. 뭔가 뭔가 일어나고 있어.
나도 가?
나 Q, 얘, 나 처음 써보는데?
뭐야 여기 뭐야?
Q 약간 니코랑 비슷한 건가요?
Q?
개꿀.
니코 Q랑 똑같다고 생각해 그냥.
아, 그럼 다행이다.
근데 그거는 띄워 상대를.
음, W랑 E는요?
아 이러고는 아 그래?
W는 그 아군을 힐해주거나 아니면 적군한테 데미지를 줄 수 있어.
터키인 건가 보네.
E는?
E는 아군 평타에 그걸 줘, 그 패시브를 줘, 효과를 줘.
이 아 윤의 새끼 이거 왜 샀어?
Q는 야, 아, R은 그건 것 같은데, 약간?
왜요? 사면 안 돼요?
그걸 왜 사?
왜 사? 그 사람 없잖아.
너 서포도 아니잖아.
그거 아- 아군이 있을 때만 발동되잖아.
아, 그러네? 그러네.
너 왜 템창 하나 버려?
일단 줄게.
이거 R은 약간 유미랑 비슷한 건가?
알?
어, 어, 유미랑 비슷하긴 한데 그냥 잠깐 띄우고 마는 거야.
음. 음.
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. 라인 다 놓쳤네.
아,
뭐야 얘.
뭐야 얘.
어, 저 죽겠어요. 어우 야 이거
어, 씨, 뭐, 뭐,
내가 나도, 나도 죽겠다. 야.
파이크 너프된 거 체감 확 되네. 어!
너무 아프다 쟤네. 너무 센데?
어, 어? 어?
아, 나 죽겠다.
아니 미니언이 너한테 어그로가 걸렸어.
이러면, 이러면 레전드.
아, 씨, 에바야. 아, 왜 점멸이 없냐.
살인다며.
왜 점멸 안 들었지?
그리고 너 왜 텔 안 써?
그러네.
텔을 들었으면 좀 써라. <laughs>
그러네.
텔은 점멸 때, 점멸 때문에 텔 들었으면서.
잘못하면 뒤지겠는걸?
이 어떻게 쓰는 거지? 아, 이렇게.
와 이거 진짜 세지? 뭐야?
오 쉣.
연금이 왜 벌써 나왔어?
잡았다. 들어가지 마.
그런 거 왜 들어가는 거야?
<laughs> 이길 줄 알았단 말이야.
킬 차이를 봐.
없네.
와 씨발.
Oh my god. 망했다.
아, 얘는 짤짤이구나. <laughs>
이더블유하고 평투평하고 열심히 튀어.
아, 귀엽다.
와, 솔직히 웃었다.
봤어?
뭐였지? 봤어.
아, 계속 연.
그러면 이거 Q랑 Q 같은 건 써줘야 돼, 여기.
아, 맞다.
그치 그치 그치. 잘했어 잘했어.
새끼 여기 있는데?
나 궁 나오거든 이거?
와, 씨, 깜짝아.
씨에스에다가 평타도 가끔씩 쳐주고.
오케이.
와, 이 귀환 너무 모션 너무 예쁜데? 방금 오자마자 복싱 각.
그래요?
안녕 아로마.
아이.
<laughs> 자 이제 바트볼을 꺼져 이러는 거야. <laughs> 안돼 바트볼 싫어.
오케이. 안녕히 계세요.
안돼 꺼져.
예?
<laughs> 안돼 이거 내가 먹어야 돼.
<laughs>
이거 저 혼자 먹을 거야. 내 거야.
어디 가요?
나 템 사러.
혼자 있긴
Bottom 가는 게 맞아.
또
안돼.
Bottom 가는 게 맞아, 하루야.
알겠어요.
<laughs> Bottom 가는 게 처맞아.
갈게요.
오면 존나 맞아 이제.
<laughs> 많이 맞아. 얘들아 이거 미드 못 막을 것 같아.
레오나 여기 있다잉.
미안한데.
어, 그건 뚫릴 것 같아, 내가 봐도.
어, 나 우리 저렇게 밀 일 차 포탑 뚫린 거야?
어 너무 아파.
레오나 안 보여요?
어, 밑에 있어 레오나.
보여요? 레오나 계속 밑에.
아, 이게 걸리냐. <laughs> 이거 겁내 쳐야 돼, 이거.
레오나 올라올 것 같은데? 어, 왔어, 왔어. 저거 똑,
아이고, 뭐야.
딜템으로 안 돼.
똑같이 뽑을까요, 그러면?
어? 아니?
아닌가?
어, 어.
저건 넌 못 레오나는 왜 따라다니고 있는 거야?
음, 미안해, 미안해.
도와주려고.
Bottom 가야지. 왜 거기서 그러고 있어?
그러네. <laughs> F 누르고 있었어.
아니 씨발 이게 왜 터? 어이가 없네 저거. 쟤 뭔데 세냐?
아, 카타잖아. 저 총검 때문에 피업되는 거잖아.
와, 골치 없네.
어?
카타는 그냥 멀리서 poking하고 있다 더블유 이 각 나오면 그때만 들어가.
우전부. <laughs> 죽었다.
야, 이 게임이 갔는데? 이건 안 된다. 게임이 갔다.
일단 안 돼.
이건 안 돼.
내가 봐도 안 돼.
안 파네, 안 파네. 게임이 갔어.
아, 불치할게요.
남이 하고 싶은데, 남이 재밌는데.
그럼 둘이 bottom 가. 나 top 갈래 그러면.
네?
잠깐만, 그러면.
헛소리 하지 마. <laughs> Bottom에 나미 블츠란 얘기잖아. 안 돼.